평생 그릿을 가져라. 목적과 열정이 결합할 때의 시너지 효과. 자신을 넘어서는 커다란 무언가를 발견하겠다는 대망을 품어야 비로소 진정한 자신의 가능성을 깨닫고 역사의 다음 장에서 자신의 역할을 깨닫게 된다. 더 큰 목적을 찾아라. 마음 챙김과 감사의 마음을 독려하라. 감사의 편지 읽어주기, 감사의 일기 쓰기, 감사하는 마음을 증진시킬 때 이 방법 두 가지를 하고, 스트레스를 극복하라. 스트레스는 향신료와 같다. 적당량만 사용하면 요리의 맛을 증진시킬 수 있지만 너무 적으면 심심하고 따분한 요리가 된다. 또 너무 많으면 목이 맨다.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극복하는 10가지 방법. 1. 탐정이 되어라. 어떤 스트레스가 당신을 괴롭히는지 찾아내고, 2. 스트레스 호르몬 지수를 떨어뜨리고, 3. 상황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라. 4. 사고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 5. 상황을 재확인하고 스트레스 요인을 재구성하라. 6. 성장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져라. 7. 상황을 관리 가능한 단계로 쪼개라. 8. 억압이 능사는 아니다. 9. 다른 사람들과 당신 자신에게 친절하라. 10. 지지해주는 사람을 찾아라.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나오고, 3대5 비율로 호흡을 세거나 손가락으로 호흡하는 방법, 그리고 그릿 공동체를 만들어라. 누군가를 도울 때 그릿은 더 강화된다. 타인들을 도움으로써 당신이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에서 잠시 눈을 돌릴 수 있고 당신의 문제는 더 작아 보이기 마련이다. 건강한 그릿 공동체를 찾아라. 열린 마음으로 전진하라. 목표를 향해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 그릿 실천법. 목표를 분명히 하면 장애물 앞에서도 쓰러지지 않는다. 두 번째, 나의 커다란 그릿 목표가 다른 누군가에게도 도움이 된다. 세 번째, 마음 챙김과 감사의 마음이 내실을 강화한다. 네 번째, 스트레스가 성장의 발판이 되기도 한다. 다섯 번째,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생각하면 새로운 것이 눈에 띈다. 여섯 번째, 그릿 공동체가 열정을 불을 지핀다. 28일차 독서였습니다.